저 동굴 안에요. 돌연변이 괴물이 살고 있습니다요.
무슨 일이 있어도 아빤 꼭 널 지켜줄 거다.
아가야, 아빠 어디 갔니?
막내야! 아빠! 너희들의 냄새를 찾을 수 있겠어?
저쪽에서 희미하게 냄새가 난다.
어떻게 뽑을까?
아시아 공룡의 제왕.
우리 아빠는 꼭 올 거야.
점박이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된다.
조금만 기다려.
우리 모두 함께 여기서 도망치자. 저기 봐!
더 늦으면 막내가 위험하다고.
올겨울 만나는 초대형 어드벤처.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2 새로운 낙원 12월 25일 대개봉.